반갑습니다. 저는 대구 중구에서 오십칠 년 된 냉면집을 운영하는 박문진이라고 합니다. 원래 저희 부모님께서 운영하고 계셨는데 제가 학생 때 시간 날 때 돕고 그 후에도 이제 시간이 많아지니까 제가 그 일하는 시간이 길어졌어요. 그러다 보니까 <laughs> 자연스럽게 부모님이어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대구가 정말 많이 덥지 않습니까? 외지분들도 오면 깜짝 놀랄 정도로 막 그렇다 보니까 냉면을 굉장히 손님들이 좋아하세요. 일단 시원하게 드실 수 있으니까. 그래서 다른 데보다 더 좋은 것 같습니다. 저희 아버지 때부터 오시던 단골 손님이 연세가 드셔가지고 병원에 입원을 하셨어요. 입원하셔서도 저희 가게 음식이 생각이 나서 냉면 포장해 가시고 육수도 포장해 가서 드시고 그러다가 이제 돌아가시고 자녀분들이 또 찾아주시고 사 대째 찾아주시는 단골 손님들도 드물지 않거든요. 그래서 정말 저희가 장사를 오래 했구나, 참 감사하고 볼 때마다 반갑고 그렇습니다. 식재료비가 너무 올라가지고 저희도 사실 요 올해 올렸어야 되는데 손님들이 일, 이 년도 아니고 이십, 삼십 년 동안 계속 찾아주시고 얼굴 마주치는 분들인데 제가 뭐 어렵다고 덜컥 못 올리겠더라고요. 그래서 올해는 내가 좀 힘들자 하고 가격을 동결했습니다. 똑같이 작년하고 받고 있고 재료비가 올랐어도 똑같은 맛과 똑같은 양으로 손님들 접대하고 있습니다. 대구 시민 여러분, 올여름도 많이 더울 것 같은데 시원하고 맛있는 음식 많이 챙겨 드시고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.